간만에 구두 신고 출동하는데 바닥이 젖은 이유. 눈이 이렇게나 많이 내리고 있거든요.
되네.
출동한 곳은 입학식.
동동이 사진 찍게?
조카 동동이가 초딩이 됐어요. 유치원 졸업식은 참석 못했지만 입학식은 처음이자 마지막일 테니 꼭 기억하렴 동동아. 입학식 참석 증거 사진은 중요하니깐요.
아유, 잘 먹어, 이뻐라. 아, 이거 떨어질 것 같아, 꿀. 이거 먼저 먹어. 이거 꿀 떨어질 것 같아, 옳지.
언니네 가족이랑 엄마, 저 이렇게 5명 다 같이 점심 먹으러 왔어요. 우리 집 작은 인간이라 불렸던 동동이가 벌써 초등학교에 입학하다니 기분이 묘하더라고요. 동동이가 아기 때 엄마가 돌봐주셨던 때가 있는데 저는 여전히 동동이가 그때 그 작은 인간의 모습인 것만 같아요. 흘러가는 세월이 야속하네요.
나도 어제 여기 왔는데.
뽀짝뽀짝 손으로 만들기 좋아하는 동동이의 작품. 저는 가지솥밥 시켜 먹었어요.
어때? 맛있어 보여?
신라면 맵기라고 표기되어 있어서 쫄았는데 하나도 안 매워요. 근데 고추기름 때문에 숭늉은 비추. 밥 먹고 카페인 충전 시간. 동동이는 카페 오다가 떨어뜨려서 박살난 레고 다시 조립해요. 그나저나 얘가 이제 초딩이라니. 남의 집 애는 빨리 큰다더니 제 조카도 참 빨리 크네요. 어릴 때 많이 안아줄걸. 한 번이라도 더 볼걸. 자꾸 그런 생각이 드네요. 토마토 주스로 당 충전해가면서 드디어 완성! 만들기, 우주, 물을 좋아하는 아이. 앞으로 커가면서 뭘 좋아하게 될지 궁금해지네요. 갑자기 웬 네일 자랑이냐면요. 제주여행 가기 전 일상이거든요. 처음 받아본 자석 네일이 마음에 쏙 들어요. 이제 제거하러 가야 되는데 귀찮아 죽겠어요. 네일 받고 뚜바 만나서 카페에 왔어요.
공기가 맑은 것 같지 않아?
밝은 거지. 이렇게 추운데.
<laughs> 엄마.
시베리아 형님들이라고.
빵 종류가 생각보다 많았던 곳. 결정장애 오는데요.
앙버터?
베스트 3 아니. <laughs> 엄청 크다. <laughs>
고구마.
아니, 크림치즈.
크림치즈?
근데 약간 이거. <laughs> 자리 무슨 일이야?
사실은 남아있는 자리가 좌식 자리밖에 없어요.
여기 앉으셔야
왜요?
아빠 다리 하면 다리가 금방 저려와서 불편한데 그렇다고 의자 자리도 편하지만은 않은 게 다리가 땅에 안 닿.
근데 약간 뭐지?
다시 봐도 예쁜 내 손톱.
누구한테 연하지 않아?
집에 언니랑 동동이 와 있어서 빵 사가요.
연못에 <laughs> 들어가지 말아주세요. 연못 보였으면 예뻤겠다.
어? 거기는 깼나봐. 끝에 부분.
저녁 먹으러 아울렛으로 이동했어요. 타임빌라스는 처음 와보는데요. 사진으로만 보던 글라스하우스 영접. 저 건물이 다 카페래요.
손 괜찮아요?
아직은? 하늘색 너무 예쁘게 나온다.
커피는 마시고 왔으니까 저녁 먹을게요. 뚜바는 우육탕면. 저는 김밥 먹어요. 근처 자리에 중학생 소녀 무리가 있었는데 요즘 친구들은 이런 데서 노는구나 싶어 새삼 신기하더라고요. 집에 가는 길에 우연히 발견한 무민공원. 제주도에서 만날 운명이었는가 봐요.
날씨가 좀
진짜 오랜만에 지하철 타고 가는 데이트.
우와, 아파트에 있어? 오.
분위기가 묘한 레고 할인점. 레고 유튜버들이 많이 찾는 곳인데 뚜바가 사고 싶은 아이템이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어요. 저는 modular 아니면 관심이 없어서 딱히 사고 싶은 건 없더라고요. 완구류도 있고요. 피규어도 있고 진짜 오래전에 나온 것 같은 장난감도 있어요.
오, 귀엽다.
익숙한 아이템이죠?
여보는 스타워즈에.
스타워즈?
아,
다스베이더 해야 되나?
다스베이더 할 거야? 저 요다 안 해?
그러고?
그러고요. 둘이 초록색 맞춰.
<laughs> 아, 초록색으로 맞추는 거야?
<laughs>
Name tag 사고 카페 겸 바로 운영되는 특이한 카페에 왔어요.
요다는 뭐야? 요다는 얘가 아니야?
응. 얘랑 근데 같은 그 종족? 약간 그런 거.
그럼 어떻게 구별해? 얘가 요단지 얘인지?
나이 든 것처럼 그렇게 그려질 걸.
얘도 나이 들었는데?
아니야, 얘 근데 실제로 움직이는 거 보면 그냥 애기야.
아, 그래? 아,
이날 역대급으로 칼바람이 불어서 얼굴이 진짜 찢어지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얼주가 포기하고 따뜻한 크림커피로 시켰어요. 뜻밖의 커피 맛집 발견. 진짜 맛있더라고요. 커피 다음은 뭐다? 밥이죠.
아까 여보 고기 들어간 거 그런 것도 있지 않았어?
고기 들어간 거?
아이파크몰로 넘어와서 라멘 먹어요. 저는 콘버터 미소 라멘, 뚜바는 소고기 우동, 타코야키도 사이드로 시켰어요. 제가 시킨 건 말 그대로 옥수수에 버터를 버무린 덩어리가 들어있어요. 라멘에서 제일 좋아하는 반숙 달걀.
미소라멘이 간이 살짝 짠데 콘버터가 느끼해서 의외로 잘 어울려요.
이거 막 앞에 바로 먹을 수 있게끔.
가쁜 억울한 루피 등장.
이거 어떻게 하지?
댕청미 느껴지는 표정이 꽤 마음에 드네요.
아, 저걸 눌러서 먹어야 되는 거야? 아, 타이밍을 맞춰서 눌러야 되는 거야?
왠지 요구르트가 나왔으면 좋겠고요. 비버리지 미키. 아니면 레인보우 하드 캔디 미키. 아니면 아이스크림 미키.
지금 약간 소원 비는 건가?
아트토이 구경하다가 미키 시리즈 구매했어요. 두근두근. 피규어깡 시작해볼게요.
나 이건가?
바로 이렇게 나온다고?
나 이건가?
제일 바랬던 게 나온다고?
위시가 이렇게 바로 나온다고?
진짜 예쁘지?
요구르트 미키 너무 귀엽지 않나요?
똑같은 거야?
아이스크림.
두 번째도 위시 중에 하나가 나왔어요.
너무 예쁘겠다, 이것도. 색깔이 예쁜 것 같아.
요구르트랑 아이스크림.
색깔 진짜 예뻐.
민트색이다.
와우.
어?
코가.
뭐야?
이게 진짜 힐리였어.
코가
그래, 코가. 안에 없어? 깨진 거?
여기 안에
아, 있다. 대박. 그 안에 있는 거 보여줘.
불량이 나왔어요. 내 미키코 돌려내.
보일라나?
보여, 보여.
코가 이 안에 있어요.
지금은 교환 신청하고 새 상품 기다리고 있답니다.
와, 이거
경의중앙선 전동열차는 자연재해 여파로 상하인 일부 전동열차가 지연되고 있습니다. 정상 운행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사오니 전동열차 이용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파특보가 내려진 어마어마한 추위 속에서 오늘 데이트도 무사히 완료.
추운 날씨 전동열차 이용에 불편드려 죄송합니다.
이거 하나 사러 왔다가 <laughs> 카드 강제 갱신당하고 핫도그를 얻음. <laughs> 야무지게 먹어야지.
맛있게 먹어야지.
강제 갱신당하고 먹는 핫도그. 제가 한번 맛보겠습니다.
와우.
향이 장난 아니죠?
이거 양파야?
근데 저 코스트코 핫도그 처음 먹어봐요. 빵이 맛있더라고요.
오이 특별히 맛있다.
달걀이 되게 아담한.
핫도그는 간식이고 밥 먹어야죠.
추가.
미쳤다.
볶음밥은 뚜바꺼고 전 삼선짜장이요.
근데 삼선짜장, 간짜장, 유니짜장, 짜장면 종류가 다양한데 무슨 차이인가요? 뭔지도 모르고 그냥 먹는 사람이 저예요. 짜장면에서 제일 맛있는 게 뭔 줄 아세요? 양파예요. 달달한 게 얼마나 맛있다고요? 짜장면 먹고 2차로 마라탕 조진 거 아니고요. 오랜만에 이사배 친구들 만나서 밥 먹어요.
장난 아니잖아.
여기서 마요유 마라탕 처음 먹어보고 완전 반했어요.
꾸만 거대해지는 판.
앉은 자리에서 후식으로 먹는 빵.
이거 찍어. 자, 여기.
고디바에서 베이커리도 하는 거 아시나요?
자, 이것도 해.
와우.
예쁘다, 근데 진짜.
예쁘다.
초코 필링은 말해 뭐해. 빵도 의외로 부드럽고 맛나요. 기회 되면 드셔보셔요. 커피는 이미 마셨는데 초코빵을 먹다 보니까 느끼해서 이번엔 아아로 준비했어요. 친구들이랑 헤어지기 전 발견한 포토부스. 추억 하나 정립하고 갈게요. 처음 찍어보는 방식이라 너도나도 우왕좌왕 정말 난리도 아니었는데 결과물을 보니 매우 만족스러워요.